냉이를 캐서 진흙 같은 거, 흙 같은 거를 다 맑은 물에 씻어요. 그리고서는 끓는 물에 데쳐 갖고 우리 입에 들어갈 정도로 알맞게 이렇게 냉이 뿌리도 잘라주고 깨끗이 헹궈 갖고 짜서 적당히 쓸어서 이렇게 그릇에 담고 냉이를 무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고추장보다 된장이 조금 더 많아야 맛있습니다. 여기다가 된장, 고추장, 마늘 다진 거, 대파 송송 썰어 놓고서 같이 무치면 돼요. 그리고 참기름하고 깨소금 솔솔 뿌려주고서 맛있게 밥을 넣어서 비벼서 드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 맛있는 봄 냄새가 풀풀 풍기는 냉이에다가 밥을 비벼서 맛있게 먹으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그리고 항상 내 주위에 작은 것으로부터 기쁨을 얻으세요. 그러면은 삶을 살아가는데 행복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바이. 참. 그리고 팁을 드리겠는데요. 파를 송송 썰어 놓으실 때 혹시 이거 파뿌리 버리시나요? 이것을 버리지 마시고 국을 끓이는데 아니면은 어묵국 같은 거 끓일 때 국물을 내면 좋아요. 그 전에 한의원 하시는 분이 저에게 말씀하셨는데요. 이 파뿌리 두세 뿌리하고 대추 두세 개하고 생강 한두 쪽을 넣고 끓여서 항상 우리가 먹으면 건강하고 감기에 걸리지도 않는다고 저에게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늘 마십니다. 그래서 그런지 정말로 감기도 안 걸리면서 몸이 건강해요. 제가 이거를 이렇게 여러분에게 드리는 거는 몸을 건강하게 즐겁게 오래오래 사는 길이 있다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지식적으로는 알고 있는데 행동을 안 하잖아요. 그런데 저는 정말로 행동을 하면서 이렇게 늘 냉이라든가 산나물, 또 명아주나물, 또 참나물, 그런 엉겅퀴나물, 그런 정말 내추럴한 자연적인 나물을 많이 먹습니다. 일상생활에서. 그게 곧 우리가 건강해지는 비결이에요. 아파서 병원에 가서 돈 많이 주면서 먹지도 못하고 그 하얀 침대에 누워있는 것보다 우리가 조금이라도 건강할 때 이렇게 건강한 음식 먹고 즐거운 나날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바이.